2위는 유재석 씨.
지효. 거봐, 내가 2위 정도 할 것 같다고 그랬잖아.
재석이 형 이유는 뭐예요?
왕의 최측근 내시에 어울림.
내시!
내시에 어울림.
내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번호가 막 있어.
야, 이것도 뭐야?
오케이, 번호가 막 있어.
아, 구미가 당기는 세팅인데 이거? 너무 구미 당기는 세팅이야.
나 7번.
오케이, 나 2번.
나 7번.
야, 근데 너 왜 4번을 선택하고 4번을 안 왔냐?
아니, 처음에 했잖아요. 이제 이것도 이제 내가 볼 때 숫자가 뭐 의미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4번 내가 앉을래.
아, 형 진짜 죽으면 어떡해요?
아니야. 인생은 도전이야. 남들이 다 싫다 그럴 때, 어? 나는 좋다. 4번.
거짓말.
나랑 바꾸자.
5번 좋아요, 오빠.
나랑 바꾸자. 느낌이 쎄하다. 나랑 바꿀래?
5번 좋아요.
아, 잠시만요.
2만 원 줄게.
내가 뭐였지?
3만 원 주면 제가 바꿔드릴게요.
제가 바꿀게요.
10,000원.
2만 원 주세요.
10,000원, 10,000원.
오케이. 카페로 붙이세요. 그래, 붙이지 약속.
어, 약속.
오케이, 오케이. 지금 붙일게. 네, 지금 붙여요. 오케이.
지금 10,000원.
형. 아, 이렇게 뭐 게임하면서 현금 거래해도 돼요?
아니, 줄 수 있잖아.
아니, 형 좀 이상하지.
아, 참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러면 이제 현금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현금 가지고 다닐 거야, 이제.
10,000원 보냈다.
저 받았어요, 형.
자, 이번 미션은 런닝맨 스태프 100인이 결정해주는 멤버들의 순위 맞추기인 순위 정해주는 런닝맨입니다. 주제를 듣고 본인이 몇 등인지를 예상해서 해당 순위 자리에 앉으시면 되는데요.
나는 극과 극이다.
뭐 다른 사람과 순위가 겹치면 어쨌든 두 분이서 알아서 정해서 한 분만 앉으시면 돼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아서 싸워야 되는구나.
최종 결과를 보고 본인의 순위가 맞으면 1점 획득이고요. 최종 점수 높은 4명이 승리고 그걸 뽑을지 말지 결정하실 수 있는 거예요.
4명.
잠깐만. 여기 앉는 거 지금 아무 상관
의미 없어.
상관없는 거예요.
요거가 누가 앙케이트 조사를 누가 어디 했나요?
저희가 그 어플로 해서 아예 받았어요.
아, 믿을 만한 데서
최첨단으로.
진짜?
아, 정말 우리 스태프들.
전체 다.
스태프들과 그 스타일리스트 분들도 들어와 있었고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았어.
매니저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우리 이건 약속하자. 자기가 좋은 거 뭐 1등, 2등 하려고 그러지 말고 자기 객관화 하자.
아, 오빠 무조건 객관화하죠.
아, 객관화 해야죠, 해야지.
아, 이건 진짜 인간적으로 해야 돼.
태어났다면 고위 간직이었을 것 같은 사람. 고위 간직이었을 것 같은 사람.
이거는 이제 이게 상위권이다. 이거 내가 형 상위권이야.
아, 이건 나 무조건 뒤다. 나는 무조건, 나는 망나니잖아.
그치. 그치, 형은.
그치?
이거지.
아, 질문 있어. 내시가 어느 정도예요?
야, 내시 높아.
고위간직 맞지?
야, 내관이 나라를 좌지우지한 적도 있어.
기생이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아니죠. 시집을 잘 가면, 궁으로 들어가면.
야, 소민이 너 무조건 위야. 너 장희빈이야, 무조건.
오빠 저 장녹수 할 수 있을 것 같아, 장녹수.
너 무조건
내가 장녹수 가능.
야, 너 내려와. 너 아니야. 너랑 바꿔.
오빠.
그 자리는 성전이야.
전하. 난 이거 가능. 전하.
너 뭐하냐?
전하. 전하.
어, 그래. 장육수.
소첩을 어디까지 올려주실 겁니까?
이건 뭐냐?
궁에 못 들어가나 나는? 형, 난 궁에 못 들어가.
잠깐만, 잠깐만.
못 들어갔어.
세찬, 너 백정이야.
나는 궁에 못 들어가.
너 백정이라고. 못 들어가.
너 내려와. 궁에?
야, 나 앉아있어.
전 여기야.
아니, 세찬이 안 될 것 같아, 거기 안
근데 내가
너는
돼.
보기에는 석삼형이 꼴찌야.
약간 백정 스타일이야. 난 이름이 석삼이라 이게.
아니야, 형 넷이야, 넷이.
아니, 석삼이라니까.
나는
석삼형은 일단 궁으로 못 들어와.
이름이 석삼이라.
석삼이가 돌쇠 같은 느낌이잖아.
근데 종국이가
내관.
기껏해도 형도 간신이야.
의외로 상위권이다. 종국이가 무관 느낌이 나가지고.
형 호위무사.
무관이, 그러니까 우리가
호위무사면 형.
아니, 종국이 둘 중에 하나야.
여기서
그러니까 무관 아니면 병강세야. 둘 중에 하나야.
병강세다 형. <laughs>
병강사 아니면 노비.
그러니까.
그렇지.
형 호위무사, 형 장군이야.
나 여기 괜찮아.
종국이 형 장군. 궁에 못 들어가나 나는?
무관 아니면은
형,
근데
노비야.
난
노비 가능성도 있어.
아, 이것도 어렵네.
저 미안한데요.
이것도 어려워.
너 왜 거기 서성이냐?
세찬, 너 백정이야.
야, 너 내려갖고 거기서 왜 서성이여?
형, 미안한데 우리나라의 왕이 이렇다는 이상인 건 좀 그렇다.
야, 왕이 익룡이냐?
선비, 선비. 선비.
야,
아이, 근데 고위 관직이잖아.
야, 그래도 과거 시험 볼 것 같지 않아? 느낌으로는?
관상은
아니 근데
과거 시험 볼 것 같잖아.
시험 잘 볼 것 같긴 해.
일단 시험은 볼 것 같잖아, 느낌에.
아니면 저기 가위바위보로 자기가 원하는 숫자 가는 거 어때요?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내가 원하는 숫자 갖자.
그래, 왜냐면
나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도.
가봐, 가봐봐.
가위바위보.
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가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가위보! 오케이.
내가 가고 싶은 자리 아닌 거야?
그래, 내가 가고 싶은 거야.
아, 씨.
형도 망나니 필 있잖아.
아, 근데 간신 때문에 내가.
얘 내관이야, 무조건.
일단 근데 그걸 알아. 내관이라도 궁에서 일해야 되잖아.
그렇지.
근데 궁 밖에 있느냐, 안에 있느냐를 일단 정해야 되는데 너는 궁 안에 못 들어와.
내가 맹세하는데 세찬이랑 너랑 부부야. <laughs> 전부 다. 너 6이야, 6이. 6, 7이 가고 나는 4위인 것 같아.
형 4위, 그럼 나는 여기 저 7위. 난 궁에 못 들어갈 것 같아.
근데 내가 보기에 지호는 약간 좀 그 왕, 여왕.
높아, 높아. 2위, 너 2위야, 2위.
나 2위?
너 2위 정도 해.
적어도 2위권 아니야.
아, 가위바위보 우리 7등 하죠.
왕이 될 상. 근데 두 개 남았으면 나는 여길 것 같은데.
왕이 될 상. 고위 관직이니까.
그러니까 고위 관직이니까. 한번 해요.
형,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좌회전, 우회전.
한번 앉아볼게.
약간 고위관직 느낌이 있어.
자, 요 정도.
나는 너무 보여서 게임이 재미없다.
넌 뭐야?
난 재미없어, 게임이.
넌 망나니야, 뭐야, 백정이야.
나는 그냥 다 보이잖아, 게임이. 질문에 다 보여. 재미가 없어, 나는.
근데 또 몰라, 네가 왕일 수도 있어.
이미지잖아.
아, 그러니까 뭔지를 모르겠어. 하여튼 너는 쌍놈은 확실해.
나도 힘들어?
쌍놈이야, 쌍놈.
여기까지 쌍놈이야.
근데 나보단 높잖아.
너보다 높지.
바꿔보자.
내가 봤을 때 하영이 여기 같아. 느낌이.
나 힘들어?
나랑 바꾸자.
그래, 아이고.
맞는 것 같아.
아, 좀 하지 마, 이거 좀. 이거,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해 쌍놈 소리 듣는 거야.
아니.
형 참아, 참아, 참아.
아, 답답해. 아, 너무 답답해. 아, 깜짝이야. 못 배워, 이 쌍놈 새끼가. 어? 이 쌍놈이 짓 하는데?
어허, 좀 조용히 하지 못할까?
죄송합니다요. 죄송합니다요. 이 야! 아니, 죄송합니다. 이거라.
아니, 아무도 없네.
죄송합니다요.
자, 이렇게 순서
오케이.
자연스럽다.
픽스하시는 거고요.
네, 자연스러워.
자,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아, 좋아. 이거 맞았으면 좋겠다.
1위는
1위.
재석이 형 맞아.
재석이 형 맞은 것 같아.
32표를 받으셨어요.
아, 예, 누구예요?
많이 받았다.
맞다.
1위는 이유 먼저 말씀드릴게요.
예.
아첨을 잘해 평생 기생하며 호의호식을 누렸을 듯.
소민이다.
아, 이거 그러면 하 아니면 석사명이다.
소민이다.
소민이.
소민이다.
1위는 Haha 씨입니다.
아!
Haha 씨입니다.
아! 얘가 1위야?
나오더라! 이런 쌍놈 새끼.
야, 이런 쌍놈 새끼.
나였어?
쌍놈. 저 쌍놈이
저는
아유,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1위 옵니까?
안녕하십니까요?
아니, 저는 못 배운 놈.
아, 그래.
아니,
봐봐. 아첨을 잘한다니까.
그럼 나도 약간 위에 같은데?
야, 그럼 소민이도 위일 수 있어.
아이고.
나는 왕을 술로 조져버리지.
미모.
아, 조지는 게 뭐야.
아, 조지는 거 저 괜찮아요.
보내버려.
보내버리지, 술로 왕을.
내가 그런 이미지야? 간신 이미지 막.
그러니까 얍삽인 거야, 얍삽이.
오케이, 오케이.
초얍삽이.
2위
2위래요, 2위.
맞아, 그럴 수 있겠다.
2위 25표고요.
이거 무조건 여자다.
지호다.
2위는 유재석 씨입니다.
귀여워.
어? 거봐, 내가 2위 정도 할 것 같다 그랬잖아.
와, 재석이 형 이유는 뭐예요?
왕의 최측근 내시에 어울림.
내시!
내시에 어울림.
내시!
야, 익룡의 내시에!
나.
야, 익룡 내시!
내시가 여기였구나.
나 지금.
내시가 여기였어.
아니, 잠깐만.
어울려, 어울려.
야, 근데 뭐가 어울려?
어울리잖아.
아, 근데 이거 너무 팩폭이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팩폭이라니.
형, 너무 어울려.
난 여기 같아.
예.
아, 너무 열받네, 진짜 스태프들.
왕 옆에서 딱 그게 형 역할이야.
아니, 하형 요거니까 나는 궁에 못 들어갔어, 보니까.
아, 정말 진짜.
와, 내가 1위였다니.
3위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
3위는 김종국 씨입니다.
맞췄어.
나 4위 가능성 있어.
무관이야, 호위무사.
나 4위 가능성 있어.
이유는 역모를 일으켜 왕도 죽였을 것 같아요.
이유는?
쉽게 죽이지. 쉽게 죽이지, 그렇다.
왕이
야, 벌써.
맞아.
한마디 하면, 예.
저, 오케이.
예, 알겠어요.
그래요?
예.
뭔지 알죠?
아, 일단 할게요.
오케이.
예, 일단 할게요.
알았어.
예.
정확한 우리 스태프들 정확해.
일단 할게요.
정확해.
예.
역시 날 잘 알아.
예.
4위.
자, 4위는요.
4위. 나 가능성 있다.
아.
나 가능성 있어, 4위.
4위 이유 먼저
예.
소민인 것 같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효.
낚아?
농민들의 고혈을 빠는 벼슬 아침.
석진형이다.
매관 매직 하다가 걸려서 말년에는 유배당할 것 같음. 그게 <laughs>
누가 봐도 석진형이야.
자기가 알아. 자기인지 알아.
야, 대박이다.
자, 4위
왜
정답 누구예요?
4위.
너무 신기해요.
지석진 씨입니다.
야,
좋아야 돼, 싫어야
야,
유배 당할 것 같아, 진짜.
돼. 나 정확하네.
정확해.
와.
근데 형은 진짜 유배 당할 것 같아.
무조건 유배자야.
야, 근데 우리 스태프들이 진짜 없는 말을 안
어이,
아, 근데 재밌다,
한다.
야, 역시 예능 스태프들이라
스태프들.
대박이다.
아니,
재밌네.
아니야.
내용이.
세찬이 그럼 계속 저기예요?
난 여기 국방이야, 그냥 여기 있는 거야.
봐야지, 봐야지. 야, 나 맞췄어. 우리 둘이 맞췄어.
5위는요.
오이.
지호구나.
5위는 송지효 씨입니다. 5위는 관직보다는 왕후의 관상에서
거봐.
왕후의 간사
5위고요.
잠깐, 그러면
6위는
나 뭐야?
소민이랑 세찬이가 아까가 맞았네.
나랑 너랑 싸움이야.
둘이 부부란 얘기가 맞네.
그래, 내 말이 맞잖아.
둘은 국내에서 서로 연애하면 안 되는데 연애하다가
6, 7위 걸려가지고
궁 밖으로 쫓겨나.
그래서 나중에 남편 죽고 아이 데리고 다시 궁으로 입성하는.
나도 딱 장희빈인데, 어?
소민이가 뭐라 하는지 알아?
그래.
소민이가 뭐라 하는지 알아?
뭐래?
그런데 나중에 남편은 죽고 자기 혼자 애를 데리고 궁 안으로 입성한대.
아, 입성해.
<laughs> 여인천하.
자, 6위는요. 양세찬 씨입니다.
어? 아. 네가 7이야?
내가
이유가
바보 온달이었다가 공주한테 픽당해서 신분 상승할 듯.
바보원들 했다가
네.
7이야?
소매치기네.
나 완전 천민이야?
전소민 씨는 한 표 받으셨는데요.
한 표야?
슬프다. 왜? 이유가 뭐예요?
야, 소민이 스타일리스트 같은데?
이유 뽑으신 게 맞아요. 전소민 씨 스타일리스트가 아무도 안 뽑을 것 같아서 한 표.
은주가.
한 표는 심하다.
야, 정확하다.
한 표는 심해.
정확하다. 야, 덱스랑 사진 찍게 해줘가지고 해준 거야.
야, 근데 좋진 않다.
야, 나 두 번 연속으로 맞췄어.
야, 근데
야, 나 맞았어.
너 두 번 맞추지?
그래서 김종국 씨랑
아니야, 한 번 한 번. 맞았어.
예.
지석진 씨만 점수 획득하셨고,
야, 다행이다.
나는 6 여기서만 싸우면 되네.
오.
마지막 주제는요. 아이돌 연습생이면 가장 먼저 데뷔할 것 같은 멤버는?
아, 이건 소민이다.
형, 아, 저 빨리 오세요.
소민이다.
아, 요거는
야, 소민아, 너 가야지.
뒤에서 싸움.
아, 나 여기 갈게. 나 여기 갈게. 나 밑에 갈게. 이건 내 꼴등 갈게.
형 밑에 가고.
소민이 1등, 소민이 1등. 소민이 1등이고 나 3등 갈게.
아니야. 데뷔 기간이 오래 걸려, 오래 걸려.
아니, 소민이 1위야, 소민이.
비주얼. 소민 1위.
나 2등.
너 1등 갈게.
너 1등. 지금 바로 데뷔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아, 요거는 어떤 기준으로 할지 애매하네. 뭘까?
근데 형,
나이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아니, 나이는 있죠.
나이는 있고?
근데 이 상황.
이 상황 그대로
<laughs>
죄송한데, 아, 데뷔가 가능해요, 이 형이?
아이돌은 좀 우리 애가 아이돌 나이인데.
할배돌.
아, 근데 형 왜 아이돌 할 수 있어? 그래갖고 저런 데 나오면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면 되지. 자, 신사동에 사는 한 사람이 아이돌로 데뷔를 한다는데.
아이돌 꿈꾸는 아저씨.
넌 하고 싶어 하는 애니까.
근데 하하는 왜 지금 뻔뻔스럽게 여기에 처앉아 있는 거야? 처앉아 있는 거야?
야, 근데 그냥 앉은 게 아니고 쳐 앉아 있다니.
처 앉아 있다니.
이게 아이돌로.
그 많은 말 중에 처 앉아 있는 게 뭐야?
아이돌은 진짜 이제 애가 셋인 애가 무슨 아이돌을 꿈꿔.
너가 왜? 형은 진짜 아이돌 하기엔 너무 늙었다.
나는 안 돼요. 인정합니다, 나는.
발표할게요. 1위는요, 31표.
오.
전소민 씨.
아, 그렇지.
아, 이건 맞지?
아이브급 외모와 스캔들 메이커로 화제성이 1위.
아, 스캔들 메이커.
아, 어?
스캔들 메이커?
야망 없어요, 야망. 야망도 있을 것 같은데, 야망.
자, 2위는 근데 의외입니다.
뭐야?
재석인가 보다. 재석이다, 재석이.
27표고요. 유재석 씨.
뭐야? 거봐, 올라.
유재석 씨.
뭐야? 거봐, 올라가라니까.
아니요, 이 얼굴이.
아, 말도 안 돼!
아, 너 올라가라.
이 얼굴이 무슨. 아니요, 이 얼굴이.
아, 말도 안 돼!
아, 너 올라가라.
이 얼굴이 무슨.
비주얼 돌이 아니라
아, 회사 망할 일이 있어요?
비주얼 쪽 아니고.
아니고 예능 뛸 멤버가 필요했어요.
그래.
아, 대표님 아들이야?
그냥
그래.
아, 대표님 아들이야?
웃음뿐, 웃음뿐.
야, 대표님 아들이라니.
말도 안 돼.
아니, 아무리 예능이라도 이 얼굴로 어떻게 아이돌을 합니까?
아, 저렇게 앞니 틀어지면 아이돌 못해요.
재밌지? 그러니까 재밌지?
자, 3위는요, 21표 송지효 씨입니다.
오케이.
아, 그래.
아, 아깝다.
신비주의 비주얼 센터로 3위로 뽑으셨고요.
그렇지.
4위는요, 8표인데요.
종국이 형 맞네, 그러면.
맞네.
종국이 맞네.
4위는 김종국 씨입니다.
우와! 야, 어떻게 맞췄어?
계속 맞춰.
왜 이렇게 잘 맞춰, 오빠?
누님 팬들을 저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님!
누님 팬들.
맞아요.
5위는요, 한 표 차이로 7표인데요.
난가 보다.
양세찬 씨입니다.
아, 맞네.
맞았네.
맞췄어.
눈이 예뻐서 코로나 시국에 적합한 비주얼.
그러네.
마스크 쓰고.
아, 마스크 낀다고, 마스크.
아, 마스크 쓰고 다녀.
너는 코로나가 해제돼도
그렇지. 계속 써야지. 신비주의로 계속.
여기 썩어난다, 썩어나.
괜찮은데?
여기
괜찮은데?
썩어나, 썩어나. 마스크 맨날 써서 여기 그냥 잘 돼도 써.
집에서도 잘 돼.
그냥 여기 곰팡이 쓸어요, 여기.
야, 근데 신비하긴 하겠다.
괜찮은데? 괜찮은데?
어?
많이 신비하겠다.
신비하긴 하겠어.
아, 웃기다.
6위는 6표를 받으신 Haha
나야, 나.
하요.
씨고요. 하위권인 이유는 데뷔시켜도 대박은 안 날 것 같아서 고민이 된다고.
안쓰러워. 안쓰러워.
아, 뭐야,
안쓰러워.
누가 썼어? 그건 누가 썼어? 아까 썼던 새끼지?
안쓰러워.
계열받네.
나름 부심 있거든.
야, 너무, 너무 내용이 너무 자존심 상한다.
야, 이거보다 익룡이 낫다,
야, 진짜 너무.
아, 익룡 재밌잖아, 익룡.
익룡이. 나 되게 기분 좋아졌어, 지금.
자, 7위 지석진 씨인데 빵표입니다.
예, 예. 예, 인정.
데뷔 불가능이라고.
불가능.
데뷔 불가능이라고.
불가능.
데뷔 불가능.
상처받았다. 상처받았다.
데뷔 불가능이.
상처받았다.
영표도 아니고 빵표.
아,
아,
아, 데뷔 불가능.
불가능이.
표현이 좀 기분이 안 좋네요.
불가능이 있네.
아, 웃겨.
아니, 돈 많이 벌어서 자기가 하면 하지.
그럼.
재밌네요, 이거.
아,
아,
아, 너무, 너무
재밌다.
재밌다.
웃긴다.
아.